에이치아이에이와 치안국 그리고 핸드는 여러 차례 공세를 펼쳤네. 하지만 모두 실패했지.
여러분이 말한 최종 병기가 이 사람인가요? 어리고 모모하고 또 예의는 모르고.
이분은 탑스연합의 고문이십니다. 이번 작전에 협력할 예정이죠.
잘 부탁드려요, 집행관님.
잘 부탁드립니다.
공동위에 도착하면 뛰어내려서 싸운다. 이건 작전으로 쳐줄 수 없어요. 거대한 폭발로 레르나를 포함한 공동의 에테리얼들을 쓸어버릴 수 있을 거예요.
총 이백팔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해요. 표준과는 거리가 멀죠.
아르고스 밖의 시민들과 비교하면 나름 수지가 맞는 희생이에요. 호시미 아가씨의 무예 실력이 출중하다는 건 알아요. 하지만 세상에는 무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많죠. 지휘관님, 당장 저자를 막으세요! 아르고스가 대공동이 된다면 여러분 모두 책임져야 할 겁니다!